R&B 듀오 플라이투더스카이도 프라하에서 새 뮤직비디오 촬영을 가졌습니다. 두 남자와 프라하의 아름다운 풍경이 묘한 조화를 이뤘다고 하는데요.
Missing you, Puff Daddy, Missing You, 아 Missing 아니고 Fly to Sky, Missing You.
유채꽃이 만발한 이곳은 체코, 프라하. 미션 임파서블, 아마데우스 등 유명 영화들의 배경이 되었던 장소들에서 촬영이 이루어졌는데요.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브라이언입니다. 네, 제가 지금 여기 체코의 프라고 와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뮤직비디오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 꽃밭에서 제가 오늘 솔로 파트 지금 립싱크를 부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예쁜 그 화면을 볼 수 있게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솔로 파트 부분의 촬영인 만큼 감정이입이 중요한데요. 브라이언의 감정이입은 성공적인 것 같죠?
이제 시원하게 자세 펴주라고.
그게 얼마 걸려요? 한 2분이요?
한 요 정도에서 이렇게 완전 머리도 완전 이렇게 하늘로 됐어.
하늘로.
유채꽃밭에서 두 팔을 벌린 브라이언, 풍경과 참 잘 어울려 보이죠? 이곳은 환희의 솔로 파트 촬영이 있는 곳입니다. 환희는 브라이언과 조금 다른 컨셉으로 나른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갖고 있다 좀 뜨면서 아, 또 하루가 시작됐구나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야.
동시에 해야 되나?
동시에 여기가 액션이 들어가.
오케이.
너무.
자, 한 번 더 할게.
안녕하세요. 플라이투더스카이 환희입니다. 지금 이곳에서 제 개인 좀 못하지만 연기를 하는 그 침대에서 이렇게 자고 일어나는 뭐 자세한 내용은 아직 말씀 안 드렸지만 그런 내용을 지금 찍고 있는 중입니다.
딱 뜨고 이제 또 하루 생활 시작한다는 느낌이야. 오케이?
다시 촬영에 들어간 환희 씨.
액션.
여전히 조금은 어색해 보이지만 환희 씨의 표정 연기도 나름대로 귀여운 모습이죠.
너무 빨리 갑니다. 다시 한번. 자, 액션. 싹 슥 보고 약간 부시고 살 감아주고. 그렇지.
지금까지 촬영했던 것 중에 뭐 솔직히 연기는 다 어려웠어요. 왜냐면 제 그 직업이 본 직업이 가수잖아요. 그래서 뭐 노래하는 뭐 립싱크나 뭐 그런 거는 솔직히 어려움이 없었는데 이 연기하는 거는 참 이 연기자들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모든 연기가 다 어려웠어요.
이렇게 한 시간
어색하던 처음 연기와는 다르게 환희 씨 점점 연기가 무르익어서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렇지, 그런 얼굴이지.
20대부터 30대까지 들을 수 있는 팝 성향이 강한 대중적인 R&B를 이번 4집 앨범에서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뭐 누구나 연기하는 거는 쉽지 않지만 특히 이건 어려운 게 보통 뭐 대사 있으면서 이렇게 슬픈 거 웃기면 할 수 있는데 대사 없이 그냥 말하라고 하니까 그게 제일 어려웠어요.
이거. 근데 약간 눈물이 흐르는 장면이었어. 그럼 너는 반대로 거기서 약간 미소로 답하는 장면. 상대적이지. 그걸 받아들이는 거. 아, 큐.
가창력과 외모를 모두 겸비한 플라이투더스카이는 체코 진출 제의도 받았다고 하는데요. 거리에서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면서 플라이투더스카이의 새 노래를 틀어놓았던 것은 또 이런 것을 들은 체코의 음반 제작자가 싱글 음반 발매를 제의했다고 하죠.
앨범은요, 이 전체적인 그 여태까지 만들어왔던 이 3집하고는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좀 더 성숙되고 좀 더 그 보이스 칼라도 좀 편안하고 약간 더 성숙된 그런 느낌으로 노래를 많이 불렀고요.
환희 씨의 음성이 더욱 감미로워지고 깊어진 것 같은데요.
플라이투더스카이 4집 새 음반은요 7월 초쯤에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나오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지켜봐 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층 고급스러운 멜로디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 플라이투더스카이의 4집 앨범도 기대하겠습니다.